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데이브레이크 박스 백 개 멸망전인데, 자, 오늘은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구일이고요. 이십구, 삼십, 삼십일, 구월 일일, 구월 이일날 이제 사 주년 방송이에요. 여러분들 오 일 남았는데, 제가 데이브레이크 박스를 또 시청자분들이 선물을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제가 지금 이걸 준비해 왔어요. 자, 보시면 우리 이은, 요새 제가 이런 거 선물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여러분들이 자꾸 어, 별풍선을 못 쏘시는 분들이 저한테 뭐라도 부-, 해주시고 싶으시니까 제가 막 상자 이런 거 막 갖고 싶다고 하면 다 사주시거든요. 사실 갖고 싶다고 직접적으로 사주세요도 아닌데 이렇게 저 기쁘라고 보내주세요. 그래서 이윤님이 엄청 많이 보내주셨고, 달리기 사육오 사팔육은 디담인데 우리 디담이가 또 다섯 개 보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이윤님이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이것만 다 합쳐도 거의 한 사만 원 나오거든요. 사, 오만 원도 나오는데 너무 감사드려요. 그런데 이것만 보면 백 개가 안 되죠. 자, 백 개가 안 되지만 제가 또 육십구 개, 왜 하필 또 육십구야. 그리고 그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 미드나이트 박스가 열 개가 있어요. 자, 이건 왜 있냐? 이거 왜 있냐 하시면, 자, 여러분들이 항상 보셨겠지만 제가 이 카카오? 아니, 카카오래. 카오스. 카오스 증표가 굉장히 많았어요. 한 천육백, 아, 천칠백 개인가? 천팔백 개인가 가까이 있었는데, 자, 이거를 이제 이 칼날 반도라는, 어머, 잠시만요. 자, 칼날 반도를 누르시고, 여-, 아, 이거 아니구나. 지역 상점을 누르시면 데이브레이크 박스와 미드나이트 박스를 살 수가 있어요. 근데 보셨으면 알겠지만 제가 이게 한 이천 개 가까이? 이천 개 비슷하게 있었고, 얘도 한 이천 개 비슷하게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를 제가 월, 이걸로 다 바꿔놓은 상태예요. 육십구 개 정도로 바꿔놓은 상태입니다. 왜냐면 제가 그 진짜 시청자들한테 너무너무 고마운 게 가끔 제가 이 엔젤릭 부스터는 제가 뽑았는데 이거 아니, 내가 뭐 하나 뽑은 게 있는데? 근데 못 뽑았더라? 그 뽑은 거 말고는 여섯 개 다 선물 받았어요. 음. 여섯 개 다 선물 받아가지고, 이 부스터들을 제가 다 선물을 받아버려가지고, 그러니까 엔젤릭 부스터, 데빌리시 부스터, 플라즈마 뱅글, 스톤 뱅글, 뭐 데빌리시 크라운, 엔젤릭 크라운, 카오스 듀얼 크라운까지 시청자분들이 다 선물을 해줘가지고, 원래 제가 이거를 이제 이거를 훈장을 이걸 바꾸려고 했는데 다 선물해 주셔가지고 쓸 데가 없어서 다 모조리 어, 모조리 이상 이걸로 바꿨습니다. 자, 이 상자로 다 바꿨어요. 근데 제가 지금 카오스를 거의 빠짐없이 많이 했고 그랬는데 바꿔봤자 한 칠십 개밖에 못 바꾸더라고요. 아, 팔십 개 정도 바꿨나? 네, 팔십 개 정도밖에 못 바꾸더라고요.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그래도 캐시를 무료로 바꿀 수 있는 거니까 뭐 손해는 아니겠죠. 팔십 개라고 해도 엄청 비싼 거예요, 여러분. 열 개에 만 이천 원이니까 팔만 사천 원이네요. 팔십 개면. 자, 팔만 사천 원짜리를 공짜로 얻은 거니까 뭐 이득이라 생각하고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박스 다 합쳐서 지금 바로 까보도록 할게요. 우리 이윤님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나중에 브레이크 멸망전 때 쓰시라고 또 감사합니다. 사실 이거를 저희가 원래는 월요일날 하기로 했었거든요. 자, 백일 개 됐죠. 이걸 원래 월요일날 하려고 했는데 이 상점이 여러분 알죠? 그거. 이 상점이 그 딱 십 분간밖에 못 사잖아요. 그 시작한 타이밍에. 근데 그 십 분 동안 살려고 열 시에, 열 시 오십 분에 딱 이걸 봤는데 엔젤이 이긴 거 있죠. 제가 데빌팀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못 사고. 그래서 그 다음날이 됐는데 어제, 어제도 하려고 하니까 그 어제 딱 열 시 사십구 분에 우리가 데빌이 이길 거예요. 그러면서 데빌이 이길 것 같다고 딱 이거 기다렸는데 엔젤이 이겨가지고 어제 또 못하고. 그래서 어제 저녁 열한 시 오십 분에 원래 바꾸는 것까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열한 시 오십 분에 데빌이 이겼길래 급해가지고 그냥 다 바꿔버렸어요. 그래서 바꾸는 영상이 없어요. 하지만 이거 다 바꾼 거 <laughs> 진짜 원래 바꾸는 영상까지 딱 이걸 방송에 찍으려고 그랬는데 못해가지고. 어쨌든 지금 데이브레이크 박스 백일 개랑 미드나이트 박스 자, 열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자, 잘 보시면 데이브레이크 박스는, 데이브레이크 박스는 저번에 많이 안 까가지고 많이 없는데 이거를 까면 우선 얘가 없습니다. 아니, 얘가 아니, 얘가 없습니다. 크라운도 없고요. 나머지 얘는 나와서 있어요. 그리고 여기 히든 박스에 들어있는 건 둘 다 존재하지 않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걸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미드나이트 박스는 열 개 정도가 있고 우선 히든은 필요 없습니다. 미드나이트는. 그래서 왜냐면 이 폭시도 보유하고 있고 날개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필요가 없고 나머지 이 미드나이트 세트들만 얻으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한 십오만 원 정, 십오만 원에서 한 이십만 원 정도 지른 것 같은데 아직 이거 브이 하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이거 정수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아마 미드나이트 스톤이 팔십 개 하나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총 얘네 세 개 정도 하고 저거 하나, 그러니까 총 네 개, 네 개 정도 만들 수 있고 아직 여섯 개를 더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많이 많이 부족합니다. 어. 진짜로 안 나와요. 엄청 창렬이에요. 진짜 개빡쳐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멸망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브레이크 박스 먼저 까고 미드나이트가 모이면 미드나이트 까고 또 미드나이트에서 또 데이브레이크 나오면 데이브레이크 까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게요. 자, 그러면 브금을 깔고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데이브레이크 헤어 빼고 나머지 다 없는 상황. 그 다음에 크라운도 없는 상황. 얘네 둘은 있습니다. 자, 그럼 히든 박스가 나오면 제일 좋아요. 자, 지금부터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go! 오, 이렇게 상자가 처음에 나오면 항상 긴장되지. 자, 히든이 제일 좋아요. 지금 현재로서는. 자, 스톤 두 개, 하나, 스톤 하나, 스톤 두 개. 어우, 씨, 놀래라. 자, 미드나이트 박스, 스톤 하나, 스톤 한 개, 스톤 한 개. 스톤도 열 개짜리가 있기 때문에 열 개짜리 나오는 게 제일 이득이고요. 목걸이는 쓰레기예요. 어차피 기간제인데 이거 중복이요. 자, 지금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세 개, 하나. 아, 하나짜리 계속 나오네. 둘. 자, 미드나이트 박스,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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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세 개, 하나, 하나. 야이씨. 아, 나 이 새끼가 진짜. 자, 부금 바꾸고 갈게요. 너무 안 나오네요. 하나, 하나. 아니, 이 새끼 미쳤나, 진짜, 오늘. 어, 정신을 못 차려. 어우씨. 아이, 두 개나 뜨고 난리야! 행운을 높여봐요. 아, 그럴까요? 근데 원래 상자는 행운 적용 없는데. 원래 상자는 행운, 행운 적용 안 돼. 자, 행운 올렸어요. 다시 나갔다 들어와야 행운이 적용될 것 같아서 괜히 찝찝해서. 자, 이어서 가봅니다. 고! 심지어 지금 크라운도 안 나오고 있어요. 아, 이 쓰잘데기 없는 목걸이는 왜 자꾸 천... 허허. 아, 나 저 목걸이 진짜 필요 대가리도 없는 거 자꾸 쳐놔! 이 새끼가, 씨. 돼지고 싶나, 진짜. 아이씨. 아니, 저 목걸이 기간지고 힘일 커닐이어가지고 쓸데기가 없어요. 아, 되게 좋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 두 개, 두 개. 세 개야! 어, 이것도 중복. 와, 진짜 스톤, 오케이, 열 개! 음메, 음메. 열 개, 열 개, 열 개, 열두 개.
와, 진짜 반 깠어요, 지금. 와, 진짜 반 깠는데 한 개도 안 나온 거 실화? 아니, 이거 진짜 율리우스급 창렬이라니까, 이거? 아. <gasps>
크꾸빵 뿌꾸빵님 열여덟 개 아싸 더 가즈아.
지진다. <laughs> 지진다. 왜 욕하냐? 개잘 나왔는데. 두 개. 자, 이제 하나, 하나 더 나왔으면 좋겠다. 하나 더 나왔으면 좋겠다. 하나 더 나왔으면 좋겠다. 하나 더 나왔으면 좋겠다. 하나 더 나왔으면 좋, 하나 더 나왔으면 좋겠다. 아이씨. 이 새끼 꼴 보기도 싫네, 진짜. 근데 왜 크라운은 안 나오는 거야? 아니, 얘 왜 안 나오느니? 얘 쟤 왜 안 나오냐? 저거 웃긴 새끼네, 저거. 아, 저 크라운 저거 왜 안 나오냐, 저거. S 주제. 그니까. 얘 오늘 너무 안 나온다. 아니, 벌써 삼십 개 남았는데. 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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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나나나, 나이스, 나이스. 됐어. 나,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자, 이제 데이브레이크 상위. 자, 상위 한번 갑시다. 자, 상위 한, 야이씨, 목걸이 필요 없는데. 상위 한번 갑시다! 아이, 이 새끼 또 한 번 나오기 시작하니까 또 주구장창 쳐나오네. 아이, 넌 또 왜 쳐나와, 이씨. 아, 히든 한 번 나와주면 thank you인데. 아, 히든 아니면은. 아, 나 이 새끼 진짜. <laughs> 사람 승질나게 하네, 진짜. 아니, 저거 뭐야, 진짜. 아니, 쳐나올 땐 그렇게 안 쳐나오더니 한 번 나오기 시작해 폭주질이야! 와! 뭐야, 웬일이야! 히든 두 개 쳐나왔어! 아! <laughs> 야, 헐, 대박! 어, 히든 두 개 나왔어! 오, 나이스! <laughs> 목소리.
<laughs> 왜? 아, 그럴 수 있지. 너무 기분 좋았어. <laughs> 우와, 뭐야! 여러분, 히든 두 개. 자, 우선 히든 두 개. 자, 어, 근데 잠깐만. 어, 잘하면 데이브레이크 풀 세트 나오겠는데? 여기서 날개 하나랑 폭시가 하나 나올 거잖아. 그치? 그러면 나머지 스톤으로 세 부위를 팔십 개씩 들여서 맞추면 되잖아. 헉! 음. 지연님 감사해요. 음, 기본이구만. 딱 이미 각이 나왔죠. 지금 데이브레이크 풀 세트 딱 각이 나왔어. 자, 이번엔 미드나이트 가겠습니다. 자, 미드나이트는 폭시랑 윙이 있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히든이 나오면 솔직히 정수밖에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히든이, 솔직히 히든이 나오면 좋아. 그냥 나오면 어쨌든 좋은 거고, 여기는 솔직히 이 미드나이트들이 나오는 게 제일 좋고요. 아니면 열 개도 좋습니다. 그래서 우선 정수 스톤도 좀 모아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뭐가 됐든 그냥 얘네들이 떠주는 게 제일 해피해요. 오케이? 자, 그럼 미드나이트 이십칠 개도 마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 어, 야, 이거 진짜 색다르다. 뭔가 보라색이 보니까. 자, 스톤 세 개, 두 개, 스톤 하나, 세 개. 오케이, 데이브레이크 박스. 스톤 하나, 스톤 둘, 데이브레이크 박스, 스톤, 스톤. 아, 이 새끼도 주워. 야, 이 씹새! <laughs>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솔직히 화날만 했잖아요. <laughs> 아니, 화날만 했잖아요, 솔직히. <laughs> 아니. 아, 나 진짜. 아, 미쳤네, 진짜, 이것들이. 아, 쳐돌았나, 진짜. 아, 쳐돌았나봐.
아, 나 진짜 저 목걸이 새끼 진짜 어떻게 반으로 갈라버리고 싶네, 진짜. 아이씨! 아씨. 아, 존나 승질나, 진짜. 데이브레이크 박스. 열 개! 게이드. 아니, 히든이라도 하나 줘보든가. 아니, 얘는 왜 저게 안 나와? 얘는 얘, 왜 얘네들이 안 나오냐, 얘는? 그래도 쟤 데이브레이크는 어찌어찌 한 번씩 나오더만. 미친 새끼 아니야! 아이씨! 아이씨, 확 그냥, 씨. 아, 히든인데? 이거 까면 안 돼. 데이브레이크 박스 일곱 개 또 깔게요. 오, 뭐야! 오, 스톤 열 개. 게이드. 스톤 한 개, 세 개. 스톤 세 개, 두 개. 미드나이트 박스, 미드나이트 박스, 미드나이트 박스, 미드나이트 박스. 스톤 그만 쳐나오고, 미드나이트, 미드나이트! 하나 줬네? 고마워. 한 개, 두 개 쳐나오네, 씨. 에이씨, 짜증나. <laughs> 자! 이제 대망의 데이브레이크 히든 박스가 나왔네요, 여러분. 자, 가보죠. 저 세팅을 좀 할게요. 자, 메모장 준비를 좀 하고. 너무 큰가요? 살짝 이렇게 해도 되겠지? 자, 자, 데이브레이크 히든 박스. 자, 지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여기서 필요한 건, 여러분, 여기서 필요한 건 폭시 윙. 자, 폭시 윙이 나오는 게 제일 좋고요. 만약 그게 나오지 않을 시 교환해서 또 하나, 저, 하나 정도는 교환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우선은 폭시 윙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브레이크 히든 박스 첫 번째 상자. 쓰리, 투, 원, 고! 자, 눌렀고요. 자, 첫 번째 카드가 오픈이 됐습니다. 자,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카드, 첫 번째 카드. 자, 길어야 돼요. 자, 우선 길어야 돼요. 자, 길어야 돼요. 너무 짧으면 안 돼요. 제발, 이제 보이기, 보일 때 됐어. 어, 뭐야! 아, 야, 공개됐어, 씨발! 뭐야, 뭐야, 뭐야! 근데 윙이야! <laughs> <laughs> 씨발. 씨발. 개망했네, 씨. 컨텐츠 신망했네, 진짜, 씨발. 아니! 여기서 딱! 여기서 딱, 이러고, 헉! 이렇게 한번 해준 다음에, 어? 여기서 이렇게, 헉! 이렇게 한번 해준 다음에, 헉! 여러분, 헐, 대박. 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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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씨팔렘. <laughs> 기분은 좋죠? 자, 데이브레이크 윙, 데이브레이크 윙 얻었어요, 여러분. 대박. 자, 바꿔볼까요? 헉! 오, 예쁘다! 아, 근데 기분이 좋아졌다. 자, 그럼 이어서 두 번째 거 가보도록 하죠. 자, 두 번째 상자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자, 우선 살짝 더 엎힐게요. 자, 우선 윙보다는 약간 짧거든요. 펫은? 펫은 윙보다 짧, 아니다. 펫이 엄청 길어요. 펫이 엄청 길었나? 맞죠? 펫이 더 길어. 내 기억에 펫이 엄청 길었던 것 같거든요? 어, 펫 나오면 대박이죠. 자, 지금부터 한 번 더. 자, 여러분, 추천 한번 받고 갈까요, 여러분? 자, 모바일 터치 다다 다다 피씨 캐미티 어퍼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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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딱 십 초만 기다렸다가 공개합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자, 눌렀습니다. 자, 소리 들렸죠? 자, 눌렀습니다. 자, 바로 공개가 돼야 된다고 하니까. 자, 자, 보여야 되는데, 슬슬. 자, 이제 슬슬 보여야 돼요. 자, 슬슬 보여야 돼요.
이게 진짜일 리 없어. 네가 날 떠나는 게 꿈속인 게 틀림없어. 눈물도 나지 않는 게 누가 나 좀 꼬집어줬으면.
없던 일로 바꾸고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없던 일로 알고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데이브레이크 히든박스가 다시 생겼네요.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모르겠지만, 자, 데이브레이크 <laughs> 멸망전을 자, 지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고! 자, 눌렀고요. 자, 소리는 들렸습니다. 자, 슬슬, 자, 이번에 나와야 돼요. 이번에 나와야 돼요, 진짜. 이번 진짜 나와야 돼. 안 나오면 황보준. 아씨, 뭔가 찝찝한데. 아, 슬슬 나와, 나와야 되지 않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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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잠시만요. 근데 잠, 잠깐만요. 생, 생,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제가 미드나이트 스톤이 두 개 있고 데이브레이크 스톤이 삼십일 개만 있으면 풀 세트인 거죠. 맞죠? 왜냐면 지금 봐봐. 내가 지금 얘 두 개가 있으니까 얘가 팔십 개거든요, 하나에. 그럼 이백, 음, 이백사십 개 있으면 이백사십 개 있으면 얘네 세 개 만들면 되고, 이걸로 미드나이트 세 개 만들고 미드나이트 두 개 만들면 되는 거잖아. 그쵸? 그럼 데이브레이크 스톤이 삼십일 개가 필요한 거네요. 어, 잠깐만. 충전했어요. 저 데이브레이크로 사겠습니다. 절로 갔네? 근데 이걸로 삼십일 개는 안 나오지 않을까요?